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 금요일 큐티 본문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제자들이 나아갈 세상은 이리로 가득한 험악하고 잔인한 곳이라는 것이죠. 양과 같은 제자들이 이리 같은 세상 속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할 때 이리가 양을 잡듯 큰 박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박해를 뚫고 나아가되 뱀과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합니다. 뱀과 같이 지혜롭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핍박을 피할 길이 있는데 무모하게 핍박과 맞서지 말라는 것입니다. 핍박을 피할 길이 있으면 지혜롭게 행하여 이 동네에서 다른 동네로 옮겨 복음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피할 수 있을 때는 피해야 하지만 믿음의 순수성마저 포기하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순간적인 핍박을 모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믿음의 순결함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반드시 세상 속에서 핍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핍박을 결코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가정과 학교와 직장에서 예수님으로 인해 핍박을 받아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의 생사도 주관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참새보다 더 존귀한 존재가 아닙니까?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셨습니다. 우리를 세밀하게 지켜보시고 간섭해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일 수 없는 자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몸과 영혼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하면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시인하십니다. 우리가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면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부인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끝까지 견디고 인내할 때 승리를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세상의 어떤 핍박 속에서도 인내하여 능히 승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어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